아, 저 근데 약간 얼떨떨하고 우승이 실감이 안 나는데 어.
네.
아직 안 했어!
아직 우승 안 했는데 실감이 안 나죠, 당연히.
아, 저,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곽민선입니다.
네, 와.
아, 뽈리TV 시청자 여러분, 저 몇 년 만에 온 거죠?
네. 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이 년? 아, 엄청 오랜만에.
아, 감사합니다.
어,
박에 빠진
오, 네.
과격바지님 해주고.
어, 감사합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나 급이 다르군요.
네.
곽민선은 급이 다르다.
오, 얘들아, 더 해봐.
저희 채널에서 볼 수 없는 색깔.
네.
저 근황은 이제 그 사우디에 다녀왔고, 그리고 나서 좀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
네네. 네.
<laughs> 예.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 첫 방송 출연인 것 같아요. 제가 제 얘기를 하는 오늘
아.
어, 예.
그냥 시원하게 오픈하고 왔어요. 이제 그 세레머니의 비하인드를 블로그에 풀었습니다, 여러분.
아, 예. 혼냈어요?
아, 원래는 그러려고 갔어요, 만나러.
네. 네네네네네.
왜냐면은 저랑 여러분 전혀 사전에 합의가 없던 세레머니를 해주셔서 사실 저도 행사 중이었는데 <laughs> 기사로 보고 알았거든요.
음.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아, 예.
다음날 만났는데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네, 계획이 있었구나 생각을 했죠.
오. 그, 아. 음.
파워 F여서 저보다 본인이 더 막 울,
네.
아, 자기 자신의 이벤트에 자신이 감격한?
네네, 네네, 심취해서 나 더 감격하고 막 이렇게 울고 막 하더라고요.
아.
네.
<laughs> 잘
<laughs>
야.
울어요.
잘.
블로그 띄워도 됩니까? 어.
아, 부끄러워. 나가 있어도 되나요?
아니, 얼굴 안 보이게 할게요. <laughs> 어우, 멋있다.
네. 아, 이게 좀 약간 전 짠했던 게 원래는 첫 골 넣고 하려고 시즌 전부터 준비를 다 했었대요.
네. 네네네. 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프로포즈라는 거는요, 그, 안 사귈 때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다 결정이 되, 되고 나서 거의 거피셜일 때 이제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혼 프로포즈뿐 아니라 사귀자라는 말도 마찬가지죠.
예. 예. 손흥민 선수가 선발 제외가,
존슨, 솔랑케, 히샬리송까지 오늘 토트넘의 라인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승부차기까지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한 건지.
우리 포스텍 감독의 too much thinking일 수 있다. 근데 라인업을 보면 사 강에서 썼던 멤버를 거의 그대로 쓰면서 결국엔 버티겠다.
음, 음.
그러다가 손흥민은 나중에 넣겠다. 약간 이런 식의 라인업이 아닌가 싶어요.
아...
유민님께서 한 가지 아쉬운 건 선발 기념사진을 못 남긴다는 거네요. 트로피 드는 사진으로 다 뭐, 예, 그걸로 다 그냥.
그것만 있으면 돼요. 네. 두 분 혹시 승부 예측 제가 여쭤봐도 될지.
아, 승부 예측이요?
네.
삼 대 일 승리를
삼 대 일이라고 하셨고 누가 이기든 일 대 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토트넘 일 대 영을 바라고 있죠.
아, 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선축인데 시작하자마자 뺏겼어요.
네.
전반에 실점만 안 하면 토트넘의 우승 예상합니다.
아,
토트넘 응원이 훨씬 큽니다. 맨유 팬 이런 거 아니야? 아, 이 자식들 결승 처음 와가지고 처음부터 힘 빼네 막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 맞다!
아, 어,
사르!
예!
에이!
오, 아, 까비.
아, 사르 발리.
누가 수비를 못하냐의 대결.
그러니까 정말 대단히 날카로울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히살 일단 벌려.
어?
돌아 뛰는데 주지 못하죠.
아,
히샬리송은 전문 윙어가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오, 오, 좋아!
어.
아, 하지만 거기까지였다. 바로 해! 아, 거참. 히샬리송은 아, 미드필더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습니다.
<laughs> 사르, 사르, 크로스.
할 수 있다.
오!
올렸다, 올렸다!
오! 오!
어? 어? 어?
오!
아!
오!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야, 이삭 존슨 정말 주워먹기 달인입니다.
Come on, you Spurs! 와, 미쳤다, 진짜! 아, 저 근데 약간 얼떨떨하고 우승이 실감이 안 나는데, 어.
네.
아직 안 했어!
아직 우승 안 했는데 실감이 안 나죠, 당연히.
아, 저, 네, 오케이.
가장 먼저 토트넘에서 교체한다면 누굴 뺄 것 같습니까?
채팅창에서는 포스텍이라고.
<laughs>
손흥민 들어옵니다. 써니!
채팅에 자, 결승 시작이라고.
아우, 반더벤.
아, 반더벤 오늘 전후반에 한 번씩 보여주네.
야, 반더벤. 확실히 유관력이 있는 선수가 다르네요, 로메로가. 시간 끄는 법을 안 해.
음.
자, 칠 분 사십사 초 끝내! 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죠?
야, 토트넘이 우승하는 걸, 토트넘이 우승하는 걸 봅니까? 토트넘 우승!
와!
야!
야, 곽민선 초빙한 보람이 있네요.
네. 여러분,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입단 십 년 만에 드디어 성인 무대 우승을 차지하게 됐고요. 야, 포스텍 명장이라 그랬잖아. <laughs>
이것이 이 년차 포스텍의 품격이다.
드디어 무관 탈출이다.
아.
니네 놀리지 마!
<laughs> 야, 씨, 히샬리송 카메라 뺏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laughs> 눈물, 눈물만 핑 돌고. 아, 뭐 주인공이야, 히샬리송이.
네. 야, 히샬리송 네가 엠오엠이냐? 네가 주장인 것 같다, 야. 네.
말도 안 돼. 웃어. 아, 태극기.
아, 태극기를 또 받아왔네요, 손흥민 선수.
아, 진짜.
아, 한국 팬들이 잊지 않는 손흥민 선수. 아.
저 와중에 태극기까지 가지고 와서 보여주는 게, 아니, 국뽕 차오르게 하네요.
그러니까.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팬들 생각을 늘 하는 거지. 아, 손흥민 선수 눈물 범벅이 됐습니다.
아, 야, 글성도 아닌데 저거?
네.
펑펑 우네.
손흥민 선수가 우니까 눈물 나네.
에...
아, 이제 이러면 리그 순위가 이해가 되죠.
<laughs>
아, 솔직히, 아, 저희 십칠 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리, 이거 하려고 우승하려고 던진 거예요, 진짜.
자, 다 올라가고 손흥민 선수가 맨 뒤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포스테코글루 감독부터 오늘부터 명장. 네.
어, 말도 안 돼.
베리발,
음.
저거, 저거 우승 메달이에요?
존슨,
미쳤다.
네.
어,
매더스.
자, 베리발이 입을 맞추며 지나갑니다.
어떡해.
채팅에 다 포스터 있었어? 베르너 있었어? <laughs>
아, 이렇게 올 정도면 양민혁도 올만한데. 야, 드디어 손흥민이 우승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끝났으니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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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간다 간다 간다. 자, 찰지게 찰지게 찰지게.
야, 태극기를 몸에 들은 손흥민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아, 아, 우와.
야, 맛있게 들어올려, 맛있게 들어올려.
아, 좋아, 좋아.
아, 진짜 감동적이네요. 자, 손흥민 경기 오랫동안 함께 지켜보신 분들과 이런 또, 아, 감동적인 순간을 또 보게 되네요. 다시 한번 맛있게 들어올립니다. <laughs> 이상형 표정 봐. 후.
예.
아, 네, 저도 정말 오랜만에 뽈리TV 시청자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근데 자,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우승 트로피 들어올리는 장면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네.
자, 토트넘이 정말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우승을 했고요. 손흥민 선수 선수 커리어, 프로 커리어 시작한 게 이천십 년인데 무려 십오 년 만에 첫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했습니다. 진짜 아, 굉장히 많은 상념이 머릿속을 스치는데 토트넘 팬 축하드리고요.
오!
네.
Come on, you Spurs!
고점에 입덕하셨다고 했는데 그 고점이 갱신이 됐습니다.
와!
<laughs>
존버는 승리한다였습니다.
네.
진짜 저 믿기지가 않아요. 지금 뭐, 와, 진짜.
아, 그리고 김정규 기자 예상한 것처럼 일 대 영 승리를 했어요. 네, 오늘 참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 맨유가 너무 못해준 덕분도 있습니다만, 어, 존슨의 골과 반더벤의 아주 멋진 그 슈퍼세이브 토트넘이 승리를 하면서 우승컵을 들어올렸다는 소식 자 전해드렸고요. 오늘 곽민선 아나운서 오랜 시간, 오랜만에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오늘 진짜 길게 했네요.
네.
저희 네 시간 오신 지 지금 네 시간 삼십오 분 됐고 입중계를 세 시간 반 넘게 했으니까.
어, 진짜요? 어, 와. 저 근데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네, 진짜로.
너무 너무 정말 집중해서 재밌게 본 것 같고, 와, 그냥 도파민이 계속 분비돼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김정일 기자도 오늘, 예, 재밌었, 재밌었죠?
네. 네, 어, 역사적인 순간을 제가 입중계 평소에 자주 하지 않잖아요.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또 이제 바로 옆에서 실제 토트넘 팬이 이렇게 감격하는 거를 옆에서 느끼니까 저도 좀 전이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우승 트로피 들어올리는 장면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